일단은 샀습니다. 오늘 주구장창 파밍을 좀 해가지고 방향방패랑 기절창이랑, 그리고 이번에 새로 나온 저기 갑옷이 장전속도 추가에다가 지금 탄약 용량이 20% 증가돼요. 근데 어제 잠깐 해보니까 기본적으로 테르미니드라든가 탄보다는 수류탄이 많이 부족한 상황이 왔는데, 이번에는 애들이 공중에 날아다니고 막 좀비 때 몰려오고 해가지고 수류탄보다는 그냥 탄이 새는 것도 많고 그래가지고 아마 저렇게 조금 맞춰서 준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오늘 써볼 예정이고, 야, 니 쉴드가 센지 내 쉴드가 센지 한번 해볼래? 야, 완벽하게 막아주는 게 아니구나. 깨지긴 깨지는데 이것도 이제 먹으려면 시간이 좀 걸리겠네. 예, 뭐 거의 만능 수준이네요. 개 좋은데? 대가리. 뭐지, 머리가 약점이 아닌가? 아, 누워서 공격된다. 신기하네. 실례 좀 하겠습니다. 바본가? 근데 왜 다음 미션이 진행이 안 될까? 버그야? 데이터 업로드 했잖아. 갓겜 당했네? 와마. 이거는 쓸만하거든요. 이거는 뭐 거의 무적인데, 나는 솔직히 이거는 <laughs> 이거 뭔 소용인가 싶다. 이거 <laughs> 이거 뭐 별거 없는데 이거 지나가다가 꼭 한번 찔러볼까? 한 방에 죽진 않겠지? 어이, 어? 쏘리. 한 방에 죽을 줄 몰랐다. 미안하다. 진짜 혼토니 소리. 미안해. Sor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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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rry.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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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그래. 아, 과열시키고 그래. 우습게 시리. 니가 봐도 그거 답이 없제. 안되제. 스파르타의 힘을 보여주겠어. 꼭꼭꼭꼭. 야, 저거 레이저도 맞고. 야, 근데 공격력 쉴드가 좋긴 좋다. 뭐야 이게. 친다? 휘두를 거다. 확실히 그냥. 확실히. <laughs> 이 뭐고 이게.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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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 친다? 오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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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지마. 죽어 죽어. 뭐고 이게.
거의 이게 확실히 주변에 뭐 다른 경계 병력들이 있는 것도 아니고 진짜 난 10단계인데도 난이도가 쉬워 생각보다. 이거 외계인이요 좀비 떼요 뭐요 이거? 외계인이 좀비 떼를 만들었지, 그지? 그게 맞겠지? 아파. 그럼 무슨 무기 쓰고 있어요? 나 쏴봐. 게틀링으로 한번 <laughs> 쏴볼. 그걸로 나 쏴봐. 지금 들고 있는 거. 그걸로. 아, 이게 체력이 있긴 있네. 그럼 높은 활공, 높은, 아, 근데 이게 바로 이게 되네. 신기하네. 이거 폭발은 못 막는 거 아니야? 그쵸? 이렇부터 한 방에 죽었죠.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김셀라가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부탁드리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오, 효과 좋은데? 버그 상대로? 아, 근데 쉽게 깨진다. 생각보다 나쁘지 않을지도? 어차피 저 조건에서 그냥 똑같이 터지는 거면. 자, 지금이야. 오, 막는다. 막기는 막네. 기절도 하네. 확실히 기절까지도 효과가 있네. 찌를 수만 있다면. 공속 그리고 빨라. 공속 빨라. 아. 오, 그리고 막아. 브레스도 막아. 찔러. 찔러, 찔러. 찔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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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찔러. 바로는 안 걸리는데 한 두 번, 세 번 찌르다 보면 기절 걸립니다. 죽어, 죽어. <laughs> 찔러. 아. 찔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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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찔러. 오, 죽이기 가능. <laughs> 타이탄 어디 없나? 5단계쯤 가면 타이탄 주의 있지 않나? 어? 임페일러? 어이? 아! 역시 안 되겠죠? 아, 잠깐만. <laughs> 타이탄 브레스는 안 된다. <laughs> 너싱 스피어까지 막아줬는데 바일 스피어까지도 막아지나? 일로 와봐. 타이탄까지만 안 되네? 아, 미사일 못 막는다. 생각보다 쓸만하기는 한데 이거 믿고 그냥 나대기에는 조금. 화염방사기. 와, 화염방사기 막아지네? 쓸만하겠는데 그냥? 보조수단으로?
이 정도면, 아, 이게 너무 가까이에서 조금 너무 관통되듯이 맞으면 또 이게 그냥 화염이 오네. 너무 근접한 상황에서는 또 이게 버그가 있는 건지. 데버스테이터스 게틀링까지는 맞딜이 가능하게 해주는 느낌이네요. 딱. 아, 로켓이 쉴드에 부딪히면서 폭발이 일어나는데 그 폭발력까지는 못 막아준다. 그래서 넘어진다. 데미지는 직접적으로 안 들어오는데 괜히 옆으로 지나갈 로켓까지 방패에 맞고 그냥 내가 넘어져 버리는 느낌이네. 폭발력 때문에 내가 넘어지기는 하는데 그 데미지까지 온전히 안 들어오니까 그냥 넘어질 뿐? 굳이 구태여 쓰기에는 애매하네요. 이게 일루미닛 상대로 지금은 일루미닛이 강제로 날 넘어뜨리는 그런 큰 폭발력의 그런 무기가 없는 상태이기 때문에 애지간하면은 그냥 막으면서 맞딜하고 도망가고 싸우고 되는데, 이제 로켓 같은 거는 괜히 방패에 부딪혀가지고 안 넘어져도 되는데 넘어지는 경우가 생기고, 버그전에서 스피어 브레스 맞겠다고 저거 방패 드는 것도 뭐하고, 아, 그 정도?